해도 되겠죠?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에 메뉴들이 좀 바뀌어 있습니다. 윈도우 10의 look and feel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스케치를 했던 캐치북의 데이터를 그냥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캐치북에서 가져온 이제 2D 데이터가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치수와 여러 가지 geometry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필요 없는 치수는 잠깐 hide 시켜 보겠습니다. 자, layer에 그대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숨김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2D 형상을 이제 3D로 가져가 보겠는데요. Solid Edge에서 지원하는 Create 3D라는 기능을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영역을 드래그해서 선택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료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 3차원 공간상에 바로 스케치가 그대로 이루어지죠. 자, 여러분들 동기식 기술, synchronous라는 기술을 아실 겁니다. 저는 이 동기식 기술을 이용해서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간단하게 형상을 선택을 해서 핸들을 이쪽 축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을 회전을 시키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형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요, 안쪽에 오렌지가 들어갈 부분 한번 파보겠습니다. 구 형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sphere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센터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쪽 end point까지 형상을 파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형상을 파봤고요. 얘를 shell body 형태로 이제 바꾸면 좀 더 편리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통 모양으로 바꿨고요. 자, 아래쪽에 프레스 부위도 한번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 이제 프레스 같은 경우는 body 하나를 좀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자, Solid Edge multi-body 환경을 이용을 해서 첫 번째 형상을 이제 드럼이 되겠죠. 자, 드럼이라는 이름을 하나 줄 거고요. 두 번째는 프레스라고 이름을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방금 만들었던 body는 잠깐 숨겨 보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동기식 기술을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대칭 형상으로 한 15mm 정도만 값을 줘볼까요? 자, 그리고 아래쪽 부분도 형상을 좀 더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자, 핸들을 이용을 해서 이 핸들의 전체 값을 한 바퀴 돌려서 360도 이렇게 회전을 시킬 거고요. 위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쪽도요, 핸들을 이용을 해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부만 좀 돌려보겠습니다. 180도 정도 줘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레스란 영역까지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현재 만들어진 모델만 좀 남겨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사람이 구상했던 형상이 약간 좀 3D로 구체화되어 있죠. 자, 구체화되어 있고요. 이 형상에 대한 재질 정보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 ST9의 Solid Edge Material tab을 보시면요. 기존과 좀 달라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orting 방법도 있고요. 또 그룹화 시킬 수가 있고요. 조직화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재질이 material에 대한 정보들을 좀 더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아래쪽 테이블에서 플라스틱 파트 하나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전체적인 형상 정보가 나올 거고요. 칼라 정보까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재질을 뭐 플라스틱 이 정도의 재질을 가지고 작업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컨셉 설계를 이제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조금만 더 작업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 잠깐 열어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에 대칭 형상으로도 이 형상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이제 뒤쪽에 보시면 칼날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이제 프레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형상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도 간단한 메커니즘을 적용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을 시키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원통이 돌아가면서 그 안에 오렌지를 집어넣게 되면 빨려 들어가서 칼날이 잘리고 나머지 한 바퀴 돌아서 프레스가 눌러서 과즙을 내는 이런 가장 기초적인 메커니즘을 이제 구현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구체화시켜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전체적인 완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게 방금 그 티저 영상에 나와 있던 이제 주맥스라고 하는 회사의 주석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오렌지를 집어넣게 되면 안쪽에 빨려 들어가서 과즙을 내는 그런 기기가 되겠습니다. 자, 안쪽에 기계 부위만 잠깐 보도록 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쪽에 드럼과 프레스들이 이렇게 정착이 되어 있고요. 이것들이 작동되는 이제 기어 장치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성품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제 캐치북을 이용을 해서 컨셉 설계 단계에서 활용하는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